자, TolanD 선수 아주 기분 좋은 이 연승 축하드리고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티원 챌린저스의 mid laner TolanD 서상원이라고 합니다.
에, TolanD 선수 이제 팀 이적 이후에 첫 인터뷰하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좀 적응은 잘 마쳤는지 궁금하네요.
네. 어, 초반에는 좀 많이 져가지고 최근 그냥 스크림 하면서 계속 제 개인 기량이나 그냥 폼 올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늘 경기에서 코르키 정말 잘 썼던 것 같습니다.
적응,
지금 많은 팀들에서도 코르키를 사용하고 있는데 성적이 좋지 않거든요. 근데 본인은 이 승 일 패예요.
네.
약간 쓰는 방법의 차이가 조금 있을까요?
코르키가 라인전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최대한 반반 하는 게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반반하면서 끌고 가면 후반에는 세진다라는
어,
네.
확신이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승부의 추후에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쵸.
날카로운 질문인데 음, 음 어, 막상 하려니까 부끄럽네.
네. <laughs>
<laughs>
코르키 no skin 어떤 의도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다라고 많은 팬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음, 해명하시죠.
<laughs> 코, 코르키 제가 좀 no skin을 써야 스크림 때 많이 이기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어.
어,
일종의 징크스 같은 건가요?
그래서 대회 때도
어,
네, 제가 원래 웰시 코르키를 많이 쓰는데
네.
어,
웰시 코르키를 쓰면 항상 졌어가지고
어,
어.
어.
no skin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시각적인 효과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약간 그냥 개인적인 징크스인가요?
그냥 제가 스크림 때 스킨 쓰는 챔프들은 써서 잘 나오는 챔프들은 스킨 쓰고 no skin 써서 잘 나오면 no skin 쓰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저는 TolanD 선수가 좀 초반 라인전 세고 좀 playmaking을 좋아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속듯이.
솔로 랭크에서도 만나봤을 때 그랬고. 근데 요즘은 좀 뭐 빅토르, 코르키 이런 메타잖아요. 미드 라이너가 생각했을 때 요즘 메타 어때요?
요즘에는 좀 단단하게 해주면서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근데 안 죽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게 안 되잖아요. 근데 TolanD 선수는 하고 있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뭐 정글이 조금 더 봐주는 건지 서폿이 더 올라와 준다든지 이런 디테일이 좀 있을까요?
어, 일단 코르키로 제가 라인전 약한 픽인데 그래도 반반 가는 법을 잘 아는 것 같아서
네.
어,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그냥 톨란드가 잘하는 거였구나.
그러면 예, 불편한 질문 한번 드릴게요.
네.
불편한 질문. 어, 우리 팬분들이 많이 얘기하니까
네.
네.
음, <laughs> 오늘 나 왜 이렇게 역할이 이렇지? 예.
<laughs>
<laughs> 어, 개인적으로 TolanD 선수가 어, 우리 팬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코르키는 노잼이다, 노잼르키다, 어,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은 어떻습니까?
코르키가 투코어까지는 별로 그- 안 세고 라인전도 약해서 재미는 없는데 투코어만 뜨면은 상대 그 때리는 맛이 있기 때문에 투코어부터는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일단 플레이어가 재밌으면 많이 하게 되니까.
그렇죠. 어, 투코어까지 재미없는 거는 인정이다.
예.
그러나 그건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입장이신가요?
네.
어.
<laughs> 저는 티원이 진짜 사실 분위기가 안 좋을 때도 좀 있었잖아요.
<laughs>
그때도 팀 내에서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역할들을 보통 어떤 선수가 많이 해줬나요?
어, 분위기 메이크 솔직히 딱히 없는 것 같고
음.
네.
그냥 신날 땐 다 같이 신나고 우울할 땐 다 같이 우울한 것 같아요.
어, 다 같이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아, 자연스럽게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TolanD 선수가 생각하는 오늘 경기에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어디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 네.
일단 딱 픽 조합을 봤을 때 저희가 영 킬 영 데스로만 가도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해서
어,
어.
그냥 첫 전령 먹고 이겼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십이 분간 킬이 안 나왔군요.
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예.
네. 어, 뭐 따로 네.
아, 이거는 좀 궁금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코치님이 밴 픽 때 안 들어오시잖아요.
네. 음.
밴 픽 때는 어떤 내용이 오가고 있어요, 선수들이?
네.
음.
일단 밴 픽 전날에 짜여진 틀 같은 거는 이미 한 한두 시간 정도 계속 말하면서 전날에 맞추는 편이고 또 변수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웬만하면 자신 있는 픽 위주로 픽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약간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아서 그냥 질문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예, 그만큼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다라는 거겠죠.
어.
예.
그 얘기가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코치님 계실 때가 밴 픽이 편해요? 지금이 편해요?
당연히 있- 없으니까 저희가 더 약간 당연히 있는 게 편하죠.
음.
아, 어,
당연히
그렇죠.
어휴, 어휴,
있는
아,
예, 예,
어휴,
빈자리가
예, 예.
어휴.
너무 큽니다. 저는.
어휴, 어휴, 깜짝이야. 예, 예.
<laughs>
어휴, 순간 깜짝 놀랐어요. 자, 오늘 이 경기를 많은 팬분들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에게 이번 시즌 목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초반에 많이 연패를 해가지고 아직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결국 저희가 연습 많이 하고 호흡 더 맞추면서 하면은 저희가 우승할 거라고 생각해서 믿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할 것 같아요.
아유, 우리 뭐 티원 팬분들은 언제나 뭐 변치 않고 티원 아니겠습니까?
에. 그럼요.
그렇죠.
네, 뭐 얼마든지 우리 티원을 기다렸고 또 부활한 모습을 이번 주 방송 경기에서 우리 팬분들에게 많이 보여줄 수 있어서 또 뿌듯한 어, 이번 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건승하시기를 응원하겠고요. 어, 우리 TolanD 선수 좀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좋은 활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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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